시너지 이 레이저의 작동 방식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시너지 레이저는 말씀드린 대로 PDL, 즉 혈관색소 레이저와 long pulse Nd:YAG 레이저, 또 두 가지가 같이 나오는 시너지 멀티플렉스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먼저 화면을 잠깐 같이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너지의 PDL 레이저, 즉 혈관색소 부분 레이저 빔을 먼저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그 PDL이 선택되게 되고 여기에 적당한 에너지의 강도와 펄스 간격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에너지를 좀 낮출 수도 있고요. 펄스를 더 낮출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레디를 누르면 이런 신호와 함께 calibration이 이루어집니다. 이렇게 우리가 치료하고자 하는 그 에너지를 맞추는 것이죠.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시너지 레이저 파장이 인체의 눈에 좀 약간 해롭기 때문에 보안용 고글을 쓰고 치료를 하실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마취크림을 바르거나 마취 주사를 하지만 혈관 레이저는 사실 혈관 색소의 색깔, 그 붉은 색깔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마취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그냥 병변 그 자체를 두고 치료를 할 때 통증이 약간 있기 때문에 이런 보시는 바와 같이 냉풍기를 이용해서 같이 레이저 빔을 쏘아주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바람이 부는 상태에서 레이저 빔을 보고 하나씩 쏘면은 이 치료가 되면서 동시에 차가운 바람을 쐬어주면서 하게 되면 통증이나 이런 것도 완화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.